식품의약품안전처. 제품명 신신파스아렉스. 제형 지지체가 있는 첩부제. 장애인 의약품 안전사용 정보. 이 약의 효능은 무엇입니까? 이 약은 어깨 결림, 요통, 신경통, 류마티스, 타박상, 염좌 삠, 근육통, 관절통의 진통 소염 항염에 사용합니다. 이 약은 어떻게 사용합니까? 1일 1에서 2회 환부 질환 부위에 부착합니다. 이 약의 사용상 주의사항은 무엇입니까? 30개월 이하의 유아, 눈 주위, 습진, 옷 등에 의한 피부염, 상처 부위, 점막 등에는 사용하지 마십시오. 이 약 또는 화장품의 과민증 환자, 본인 또는 가족이 알레르기 체질인 환자, 습윤, 습기참이나 미란, 짓무름이 심한 환자, 의사의 치료를 받고 있는 환자, 소아는 이 약을 사용하기 전에 의사 또는 약사와 상담하십시오. 어린이에게 사용할 경우에는 보호자의 지도 감독하에 사용하십시오. 환부, 질환 부위의 부위는 청결하게 하고 땀 등은 잘 닦은 후 붙이십시오. 붙인 환부, 질환 부위를 난로나 전기담요 등으로 따뜻하게 하지 마십시오. 붙인 상태로 목욕을 하면 강한 자극을 느끼게 되므로 목욕하기 30분에서 1시간 전에 떼어내십시오. 또한 목욕 직후에는 붙이지 마십시오. 이 약은 외용으로만 사용해야 합니다. 정해진 용법과 용량을 잘 지키십시오. 이 약은 어떤 이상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까? 피부의 발진, 충혈되어 붉어짐, 가려움, 통증, 5에서 6일간 사용해도 증상이 개선되지 않는 경우 즉각 사용을 중지하고 의사 또는 약사와 상담하십시오. 이 약은 어떻게 보관해야 합니까? 습기와 빛을 피해 실온에서 보관하십시오. 어린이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십시오.